10월 15일인데 카톡이 지금 그 어디 불이 났나 봐요. 화재 때문에 다들 카톡 아직까지도 먹통이실 텐데 제가 점심때쯤에 모바일 청첩장을 막 돌렸거든요. 그래서 한참 얘기하고 있는데 카톡 딱 끊겨가지고 이거 종이 청첩장은 줄 사람이 몇 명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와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머, 이거 뭐야? 방에 방향제 넣어주네요. 저희 보자기 카드에서 주문했거든요. 맞아요. 똑같이 왔고 다 접어야 된다 하던데 400장이거든요. 저희는 200장만 했다가 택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늘렸고, 그리고 저희 시댁에는 감사장도 보내신다 하셔가지고 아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집으로 우편 발송을 많이 하신대요. 그래가지고 그걸로 하려고 했고, 이렇게 멘트는 그 보자기 카드에 기본 멘트가 샘플이 다 있어서 요렇게 인사드립니다 해가지고 멘트 있어서 요것도 접어서 넣을 거예요. 주소 라벨지도 같이 주문했거든요. 여기에 주소 출력해가지고 바로 붙일 수 있게. 가내 수공업을 한번 <laughs>
손으로 8개 줬네.
여분으로 8개나 줬어? 좀 그런데?
어.
같이
왜?
배분하시는 거 보소.
내가 더 많다 이야 그래도.
아, 그건 맞는데 그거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<laughs> 웃겨가지고. 굳이 두 명이 필요 없다. 어디가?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.
이리 와.
아픈 거 아니야? 티도 안 나.
어디 있어?
여기. 그거 손으로 해준다고?
어디야?
저거 왜 소독 왜 했어?
<laughs>
<laughs> 손으로 할 거면 따가워. 해줘, 이거 해줘.
소리 들었어?
부러졌어?
그거 너무 밑으로 붙이는 거 아니야? 여기가 찢어졌는데 거기 붙여.
어? 아니야, 여기 맞아.
내가 아픈데.
<laughs> 거기 맞는데?
여보, 여기지 않나?
어? 맨 똑같구만. <laughs>
내가.
아, 허리야. 아, 허리야.
아, 너무 웃긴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뭐가 위에 주는 거 같은데 아닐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지.
자기 우황청심환 이런 거 먹을 거야?
왜?
어? 궁금해서.
먹을까?
<laughs> 떨릴 것 같아, 어때?
떨리지.
떨리지. 나 우황청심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
안 먹어봤다고?
어, 자기 먹어봤어?
시험 칠 때도 안 먹어봤어?
어. 자기 언제 먹었어? 경제 시험 칠 때?
나 필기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시험이었나 먹고.
필기 실기 아니고?
필기.
어. 그게 어땠는데 먹으니까?
비슷하던데 엄청. 그래도 그런 게 있잖아.
어떤? 내가 이거 먹었다는 심적인 그냥
이거를 먹었다는 심적인 안정감?
그걸 먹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 먹은 나의 심적 안정감.
음. 딱지치기 아니야?
아니, <laughs> 진짜 이거 딱지치기 해도 될 두께다. 정말 두껍다. 백화점? 대구백화점?
롯데 백화점.
롯데라고? 어? 아, 대구역 앞에 있는 롯데백화점. 대구역 앞인데 왜 대구백화점 아니고 롯데백화점? 어디죠? 이런 거. 이런 게 부케로 나중에 하바리움이라고 만들어서 한다 하더라고.
이게 겨울용이에요?
예. 다 이제 거의 추동복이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그 평상시에도 거든요. 우리 실증 나가는 유행 타는 때는 때문에 살라고. 예.
저희도 보여주세요. 편하세요, 앞에. 여기가 살짝 뜨는 것 같아.
누구 따님이 결혼하신 거예요?
아니, 아들.
아들이.
아, 아들.
나 육회 비빔밥 이거.
응, 나도.
저희도 엄마는
응.
좋은 거 물어.
좋은 거 먹어라.
가져올 수 있나?
요 비빔밥 제일 좋은 거 지푼데? 아닌가? <laughs> 뭐 맛있더라고요, 여기.
육회 비빔밥 먹고 싶거든 물어. 어.
먹자. 난 뜨신 거 먹고 싶은데.
그러면은 언니 순두부 드세요.
아니, 나 이거 국물 내가.
따로 나오지. 응.
순두부 그 사람은 제 핫발이 아니고.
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.
그럼 이거 같이 먹을까?
와,
본인 이런 거 안 먹으면 더 맨날.
먼저 먹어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그게 뭔데 안 먹노?
곤약, 곤약.
2시 반에 저 일하러 가야 되는데 저거 뭐냐 시간 애매하게 남아서 스타벅스 가려고요.
콩,
뭐?
콩.
그거 해야지.
뭐,
쿵해요.
콩 할게요.
주문했어. 이건데 큰 사이즈 있었으면 좋겠다. 네.
네.
우와. 네. 오늘 좀 예쁘네, 여보. 오, 팔 접은 거 좀 센스 있네.
이상한데? 자기 먹을래?
복분자라 했는데 오미자인가?
오미자인 것 같아.
복분자, 복분자.
나니가 와서.
그래라. 안내 있어서 지금 나왔고요. 하면 너무 계셔서 이것도 다 청소 다시 하셨대요. 장사를 거의 몇 달 안 하시고 접어가지고.
아, 끝.
아, 근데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뭐가 작아?
이거 마스크 볼살 <laughs> 감당 안 되는데.
차오른다 너의 볼살.
갈까? 이따 연락할게. 가. 먼저 가. <laughs> 아니, 안녕. 치과 치료 끝내고 모임 갑니다. 여기 청첩장 넣어가지고 가요. 오늘 모임 장소인데 영상 찍잖아.
아, 좀 많은데.
뭐 하기는.
별나다, 진짜.
그러게. 응?
이거 손님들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이거다. 붉은 거는 나가다 안 하고 제일 많이 나가.
아.
요거는 하나하나 이거 요거 꼬들꼬들하게 맛있다니까.
인사 한번. <laughs>
근데 이 차가 너무 개념 없이
응. 어. <laughs> 말하려던 말 해봐.
주차했어. 한번 보여줘.
그래, 왜 이따위로 주차합니까?
이건 아니야.
이건 아니잖아요. 맛있는 냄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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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공인중개사 합격했던 사람들 모임이라 가지고 다 저보다 언니, 오빠들인데 그래도 아직 30대? 근데 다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은 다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또 이어져서 모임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. 자주는 못 보지만.
여보! <laughs> 많이 기다렸어?
아니, 방금 왔는데.
안 추워?
진짜.
<laughs> 머리 뭐야? 귀엽게 이렇게 있어.
길이고
<laughs> 벌써 10시 넘었어? 10시 넘어 10시 20분이네.
나는 들고 빨리 보러 가야 돼.
어, 맞네.